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 우리는 보통 나 자신을 들여다보기 시작하면서 마음 공부를 한다고 하죠. 오늘은 공부법에 관한 내용인데요. 메타인지를 통한 자신을 들여다보는 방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의 저자는 너목보 프로그램에도 나왔던 노래 실력자이기도 하고 자격증 중에 사법고시라고 불리는 기술사 자격증도 아주 짧은 시간에 5관왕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최영관님의 반드시 합격하는 공부법은 따로 있다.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책은 출판사에서 10권의 책을 보내주셨습니다. 협찬 감사드립니다. 라이브 방송 때 이벤트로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을 메타인지 능력이라고 합니다. 이 메타인지를 이용하여 자신의 학습 상태를 객관적으로 판단한 다음 앞으로의 공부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영을 배운 사람이 나는 100m를 완주할 수 있을까? 를 스스로 생각해보고 만약 완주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다면 나에게 부족한 부분이 연습량인지 기술인지를 스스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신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나의 장단점을 파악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내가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을 정확히 지각하고 장점을 극대화시키고 단점은 보완하기 위함입니다. 나의 장단점을 파악하기 위해 세 가지 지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첫 번째, 선험 지식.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어봅시다. 어려서부터 책 읽는 것을 좋아한다거나 무엇이든 배우는 것에서 에너지가 샘솟는 경우, 단기 기억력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거나 주변 사람들 특징을 잘 잡아내어 흉내를 잘 내는 것 등 아주 사소한 것들일지라도 모두 나를 파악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하나씩 나열해 봅시다. 이렇게 적어 내려가다 보면 생각지도 않게 나의 새로운 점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절차 지식. 공부할 때 얼마만큼의 노력과 시간을 들여야 습득할 수 있는지 파악합니다. 학창시절을 떠올려 보거나 최근에 시험을 치르기 위해 준비했던 경험이 있다면 그 준비 과정을 돌이켜봐도 좋습니다. 수업 시간에 집중해서 듣는 것만으로도 수업 내용의 대부분을 이해하고 기억해낼 수 있는 사람. 수업이 끝난 직후 시험 때까지 적어도 교과서를 3번 이상 반복해서 봐야 내용이 머릿속에 들어오는 사람. 교과서를 보기만 해도 그 내용이 사진 찍듯 머릿속에 각인되는 사람 등 사람마다 파악 능력은 매우 다를 것입니다. 세 번째, 전략 지식. 어떤 방식으로 공부해야 결과가 좋았는지 분석합니다. 평소에 예습과 복습을 꾸준히 하면서 콩나물에 물 주듯이 반복했던 경우, 평소 수업 시간 외에는 교과서를 멀리하다가 시험을 앞두고 벼락치기로 밤을 새워서 공부하여 꽤 괜찮은 결과를 낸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수업 시간에 들은 것만으로도 완벽에 가까운 지식 습득이 가능한 사람, 무엇이든 이해가 선행되어야 암기가 잘 되는 사람, 이해가 잘 안 될 땐 일단 암기를 먼저 한 다음 이해하는 사람 등 공부의 방법 역시 사람마다 자신에게 맞는 방법이 매우 다양합니다. 이렇게 자신을 파악하는 능력을 연습하면 나 스스로에 대한 파악이 점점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나에 대해 생각하고 분석하는 시간이 지루하게 느껴질지라도 꾸준히 연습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타인지를 이용하여 반복적으로 나를 분석해 봄으로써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것을 알게 되기도 하고 지금까지 몰랐던 나의 허점을 발견하여 보완할 수도 있게 되면서 나에게 꼭 맞는 공부 방법을 찾기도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것을 공부하고 체득하는 것도 결국 나 자신으로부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에 대해 잘 알고 있다면 힘들어지는 시기가 오더라도 자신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자신의 강점을 확실히 알고 있기 때문에 쉽사리 목표를 포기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